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1일 목요일, 2월의 첫날입니다. 아, 벌써 2월달이 됐어요. 야, 지금 아주 그냥 날씨가 뭐 이제는 봄 날씨의 느낌이 확 느껴집니다. 추워봤자 이미 밀려왔어요, 봄이. 네, 더 이상 어쩔 수가 없는 계절의 흐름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연의 섭리죠. 자, 오늘은 제가 또 좀 9시 지금 7분인데 일찍 왔습니다. 일찍 온 이유는 뭘까요? 이제 드디어 끝을 내야죠, 아주. 예? 무슨 끝을 내냐. 그동안 길게 지루하게 그냥 아주 계속 이어왔던, 네, 실내 온실하우스 틀밭과 민물고기 양식장, 예, 여기를 끝을 내서 이제 완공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 시간이 좀 있고 그래서 오늘은 수업도 없고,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 다 이제 까고 청소하고 해서 여기를 다 제거할 겁니다. 이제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배수를 좀 어떻게 할지 좀 머리를 써가면서 이제 해볼 거고, 요건 잠시 후 스트리밍 라이브 영상으로 <clears throat> 한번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우리 텃밭에는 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지금 이렇게 지금 이제 봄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 작물들이 있어요. 이제 가지치기하고, 예, 중요한 것이 그거입니다. 가지치기하고 거름, 시비. 거름을 줘야 돼. 거름. 퇴비라고 하죠. 퇴비. 네, 그렇게 주는 어떤 이제 절차가 좀 남아 있고, 그리고 뭐 또 이제 변화에 맞서 가지고 이제 요런데 틀밭, 요런 데도 이제 뭔가를 심을 수 있는, 이제 뭐 모종 나오기 시작하면 계속 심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이제 온실하우스가 있으면 뭐가 좋냐면은 모종을 만들 수가 있어요. 모종을 안 사도 된다는 소리지. 근데 물론 뭐 이제 다양한 모종을 다 씨앗을 갖고 있으면은 안 사도 되겠지만, 이제 어쨌든 모종 사는 게 쌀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좀 그런 거는 이제 고려를 해봐야 되고, 상추는 거의 안 사도 제가 다 모종을 내서 실컷 먹을 수 있습니다. 뭐 참외나 뭐 수박이나 이런 것도 있잖아요. 오이, 요런 거는 좀 모종을 사와가지고 심는 게 좀 효과적이고, 상추나 요런 거는 그냥 요런 식으로 제가 모종된 것 같이 씨앗을 발아시켜 가지고, 네, 이렇게 새싹으로 해서 모종 키운 다음에 이렇게 나눠 심는 것이 훨씬 현명하고 가격도 경제적이리라 생각합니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온도가 확보되는 공간이 딱 있으면은 그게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미리 이제 2월 달에 3월 달에 모종을 좀 잘 준비했다가 초여름에 한번 먹고, 또 이제 하반기, 예, 하반기 이제 한 6월 이후부터 또 이제 장마, 7월 이후에 장마 지우고 할 때 그때도, 네, 상추가 이제 물에 노지 상추는 못 먹죠. 장마철에는 다 녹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때는 또 이제 하우스 안에다가 온도만 잘 또 맞춰주면은 차광막 덮어주고, 여름엔 또 너무 더우면 상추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잘 고려해서 이렇게, 네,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제 이렇게 제가 지금 문자가 잠깐 와서, 네, 일단은 작업을 해볼 예정입니다. 오늘은 좀 틀밭까지 만들려면은 조금 이제 서둘러서 삽질하고 틀밭 만들고, 네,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또 구상을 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단박에 이게 모양이 안 나와요. 일이 좀 더디기도 하고 진행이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좀 이렇게 속도감 있게 나오지는 않을 텐데, 어쨌든 최대한 다 완성해 보는 쪽으로, 네, 손빠른 성악가의 텃밭 놀이터입니다. 자, 이제 한번 오늘 작업을 이제 실시를 해보고, 여기 보세요. 지금 이게 요 물로 나중에 이제 민물고기 양식장에 줄 물들인데 이 안에도 있고, 아직은 땡땡해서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녹는 분위기가 되면은 이제 계속 물을 빼가지고 통에다가 저쪽 통으로 옮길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피팅 구멍을 뚫어 가지고 작업을 한 거기 때문에 저기도 지금 양식장도 이제 그런 개념으로, 아, 머리를 너무 쓰면 또 골치가 아파. <laughs> 그러니까 잘 해가지고 효율적으로, 예? 양식장이 돌아갈 수 있도록. 뭐 효율적인 게 다른 게 없어요.
<clears throat> 물을 잘 배수를 하고, 이렇게 작은 거는 그냥 물을 퍼내면 되지만 저렇게 대형 욕조에 저게 뭐야 그 뭐야 고무통에서는 아우 퍼낼 재간이 없어요. 너무 힘들어. 그냥 자동으로 배수하고 빠지고 하는 시스템으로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뭐 요런 정도의 간단한 저의 오늘 2월 첫날 오늘 계획을 대해서 잠깐 브리핑을 해봤고, 자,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보면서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함께 가시죠.